안녕하세요. MD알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7월 세일을 곧 시작하는데요. 눈여겨볼만한 미니PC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채트리 T9H입니다. 가격이 상당히 괜찮은데요. N150 CPU 장착되어 있고요. 이 제품 가장 큰 특징은 full spec의 C포트가 두 개나 내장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기본 내장 SSD는 SATA이고 와이파이 5 블루투스 4.2가 내장된 점이 좀 아쉽죠. 이번 세일 가격이 상당히 괜찮은 듯 하네요. N100U 생각하시는 분들은 1순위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두 번째는 GMKTEC G3 N100 미니 PC입니다. N150 장착된 G3 플러스도 있는데요. G3 플러스는 가격이 좀 아쉽네요. G3 경우 장점은 역시 PCI 3.0 NVMe SSD가 기본 장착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2 내장돼 있고요. 저렴한 미니PC 중 가장 무난한 선택 아닐까 합니다. 세 번째는 소요 M4 플러스 N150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직 가격을 모르겠는데요. 세일 때 얼마나 싸게 팔지가 관건인 듯 합니다. HDMI가 한 개여서 모니터에 DP포트가 없다면 dual 모니터 구성하는데 좀 불편합니다. 네 번째는 젠머신 4700U 제품입니다. AMD 라이젠 7 4700U CPU이고요. 8코어 8thread 제품입니다. 라이젠 5 5500U와 비슷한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barebone 가격이 착하네요. N100U와는 비교할 수 없는 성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게임에서 AMD 제품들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롤이나 DI 같은 light한 게임 정도는 원활하게 가능한 사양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N100의 light한 게임 정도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딱일 듯 싶네요. 다섯 번째는 GMKTEC K8 플러스 제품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 7 8845HS 장착되어 있고요. 8코어 16thread 제품입니다. 입소문 많이 난 제품이죠. 단언컨대 현 시점 알리 미니PC 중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큐링크로 외장 그래픽을 연결 가능하다는 것 또한 큰 장점이죠. 제품도 나름 괜찮고 무엇보다 가격이 상당히 착합니다. 물론 150불 이상 구입 시 관부가세 10%는 부담하셔야 합니다. 이번 세일 때는 쿠폰이 아마 조기 마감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빠르게 get하셔서 좋은 제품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설명과 댓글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해당 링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